내가 나를 돌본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에요. 내가 나를 돌본다는 것은 귀엽고 뭐 되게 사랑스러운 면도 있지만 되게 절박한 면도 있는 거예요. 돌봐줄 사람이 없다는 것이기도 하고.
각자 도생의 시대다. <laughs> 이런 것도 좀 느껴졌거든요.
<laughs> 아.
과연 그럼 이 AI 시대에서 돈이 되는 AI는 무엇일까라는 얘기를 조금 해보고 싶었어요.
음. 음, 음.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그쵸?
네네네네.
날씨가 쌀쌀해졌다는 거는 연말이 다가오고 있고, 이때쯤 저희 또 이 자기계발실에서는 트렌드 <laughs> 책들이 우후죽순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그렇군요. 아, 네네네.
트렌드 책을 저 연말에 꼭 읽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많이 읽는 거가 있는데 트렌드노트.
아. 음.
트렌드노트 책 같은 경우에는 마케터 관점에서 얘기해 주시는 게 항상 뒤에 나와 있어가지고 또 재밌게 읽고 있고, 유튜브 채널도 생활변화 관측소 그 채널도 재밌게 보고 있고.
음, 네네네. 네네네. 아, 고맙습니다. 저희의 특이점은 이런 것 같아요. 트렌드 노트를 쓰는 개인이 아니라 회사라는 거.
음.
생활변화 관측소라는 어떤 조직이자 집단이 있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개인과 조직이라는 게 잘 버무려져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제일 뒤에 마케터를 위한 시사점이 있는 게 저희가 상정한 독자는 우리 클라이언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은 저가 트렌드 책 쓰는 사람이야 이런 이제 아이덴티티도 있지만 그런 아이덴티티는 어떤 면에서 보면 약간 부캐 같은 거고 본캐는 클라이언트 일하는 사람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있고 그 클라이언트의 의뢰를 받아서 데이터 분석해서 드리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건 꼭 누구 클라이언트에 딱 이 질문은 아니지만 아, 이건 진짜 너무나 우리 생활의 변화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따로 콘텐츠화해서 발간하는 조직으로서 생활변화 관측소도 만들어졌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우리가 그걸 하고 있는 것 같지만 <laughs> 사실 더 많은 일은
특정 업계, 산업, 그리고 그 회사, 그 사람들을 위한 데이터를 이제 관측하고 전달드리는 거죠.
예예예. 응, 그분 네네네. 보고 있죠. 하는 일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또 이천이십육 년 트렌드 노트가 나왔어요.
음, 네네네.
나를 주어로 하는 이야기의 트렌드가 있다. 이렇게 또 부제목을 정해주셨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네. 저희가 이게 십 년 된 책이다 보니까 십 년 동안 뭐가 제일 바뀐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질문을 많이 받고 그런 챕터를 좀 써줬으면 좋겠다. 이제 출판사하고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큰 흐름이 뭐야? 라고 했을 때는 우리의 시대에서 나의 시대로 가는 것이 관통하는 큰 흐름, 많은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어서 이제 제목에 나라는 것을 뽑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여기서는 제일 사랑하고 싶은 것은 나, 이렇게 귀엽게 표현돼 있는데 저는 각자 도생의 시대다.
<laughs> 이런 것도 좀 느껴졌거든요.
아, 네네네. 저희가 가장 느끼게 되는 큰 차이가 뭐냐면 내가 나를 돌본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나를 돌본다는 것은 귀엽고 뭐 되게 사랑스러운 면도 있지만 되게 절박한 면도 있는 거예요. 돌봐줄 사람이 없다는 것이기도 하고 나래도 돌봐야 된다는 얘기이기도 하고 그런, 그런 것도 이제 포함인 거죠.
믿을 구석이 없다는 거죠, 지금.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나는 나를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트렌드를 보면서 어떤 면에선 기특하다 이런 얘기를 자주 하는데, 아, 사람들이 대단한 걸 얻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이제 AI 시대에 내가 에이아이보다 똑똑해질 수 없어.
그쵸.
이제 비전이 뭐냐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의 시대에 이 차 산업혁명은 굉장히 막 환경도 안 좋아지고 노동 현장의 문제도 많았지만 헤드부터 진짜 이제 시골에서 농사짓는 어떤 사람까지 우리 어쩌면 안 굶을 수 있을 것 같아, 질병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라는 공통된 비전이 있었고 그 부분은 일정 부분 맞았다는 거죠.
네. 네.
어두운 면이 많았지만 또 삼 차 산업혁명은 어쩌면 우리 모두 여가라는 걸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그런 부분이 일정 부분 맞았고 문제도 되게 많았지만 어쨌든 대중문화라는 것이 생겼고 그걸 즐길 수 있게 되었죠. 그럼 사 차 산업혁명 내지는 AI 시대에서 그럼 뭔데? 그래, 나 AI 시대에 그게 똑똑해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없을 것 같지만 <laughs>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성장 안 하고 그냥 포기하거나 나 이제 노동할 필요 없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인간은 어떻게 하냐면 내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그 뭐래도 부여잡으려고 하고, 아, 내가 오래 살고 되게 혼자 살 것 같은데 그게 불로장생의 꿈을 이룬 것처럼 기대감이 차고 넘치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혼자 살고 오래 살 것에 대한, 아, 요거라도 준비해야지.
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나를 돌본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처음 시작이 이제 AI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에이아이라는 게 이제 사람들한테서 거론되기 시작한 게 이제 십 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사실 제가 소장님을 모신 거는 <laughs> 그럼 우리가 사실 겁내는 부분은 어쨌든 나의 노동의 자리를 뺏길까 봐에 대한 겁이잖아요.
음, 음, 음.
그거는 돈과 또 연결돼 있단 말이죠. 과연 그럼 이 AI 시대에서 돈이 되는 에이아이는 무엇일까라는 얘기를 조금 해보고 싶었어요.
음흠. 음. 음, 음, 음. 음.
그때 이제 제가 좀 찾았던 키워드가 반려라는 키워드를 쓰셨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가전회사랑 일을 많이 하고 있고 기술회사랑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기술 전문가는 아닌 거예요. 근데 기술이나 뭐 가전이 됐든 어떤 새로운 것은 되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랬을 때 가전이 어떻게 이제 우리 사회에 침투하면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졌냐면 제일 처음에 가전이 들어온 거는 효율, time saving이에요. 이제 한스 로슬링 박사의 테드 강연 같은 거 보면은 세탁기가 주는 효능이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 세탁기 문을 열면서 책이 나오고 티포트가 나오고, 세탁기는 말이야 독서고 티타임이고 문화생활이야. 우리 엄마가 일하는 시간을 아껴줘서 그거 할 수 있게 해줘 라는 time saving이라는 아주 명확한 가전의 효능이 있었죠.
음.
근데 이제 그 다음 세컨로 발달하는 가전은 뭐냐면 이제 공청기라든가 음. 에어컨이라든가 아니면 지금은 이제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같은 쾌적함을 주는 가전들이에요. 이게 내 노동을 대신해 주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이제 이 친구가 주는 쾌적함이라는 기분이 좋은 것에 대해서 내가 돈을 지불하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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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냄새가 안 나고 뭐 습하지 않고 춥지 않고 이런.
옛날 같으면 전기세 아끼기 위해서 그냥 참어 할 일을 지금은 이제 필수가 되었죠.
네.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제 이 가전을 뭐라고 부르냐면 반려가전이라고 부르기 시작하는데, 반려가전의 일 번은 이제 로봇 청소기예요. 아니면 스탠바이미 같은 이제 이동식 티비 같은 거. 주로 이제 발 달고, 그렇죠.
따라다니고.
지금 표현하신 따라다닌다. 이 제조사에서는 얘를 따라다니게 만든 게 아니라 바퀴 달고 사람이 끌고 다녀야 돼요. 근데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얘가 날 따라다닌다 그래요.
네.
자기가 끌어놓고.
음.
그러니까 반려성이라고 하는 거는 제조사가 설계한 게 아니라 소비자가 완성하는 거예요.
네.
거기에 반려성을 부여해서 반려가전이 되는 거잖아요. 바퀴 달고 돌아다니라는 건 기능적으로 돌아다니라고 한 건데, 사람은 그걸 보면서 아유 녀석 참 파킹하는 게 제일 귀여워.
네.
이제 이런 <laughs> 식의 이제 감정을 부여하죠.
그쵸. 얘가 막 구석에서 막 못 가가지고 계속 이렇게 갔다가 저렇게 갔다 하면 참 귀엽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어, 맞아 맞아. 거리죠.
그리고 냉장고에 이제 목소리가 나오잖아요. 뭐 린스 교체할 때가 됐습니다. 아니면 뭐 문을 닫아주세요.
아,
저희 집 냉장고는 깜빡깜빡거리거든요.
좋, 좋은 냉장고 쓰시나 보네요.
아, 예, 협찬 사랑합니다.
<laughs>
이거, 이거 광고가 밤에 제가 가까이 가면은 발등을 비춰줘요. 그러니까 화나지 않게 밑에만 불빛을 붙여줘서 가끔 새벽에 물 들어갈 때 뭔가 얘가 이렇게 내가 가까이 가면은 나를 위해서 불을 켜주니까, 예, 그런 거죠.
음, 음, 날 알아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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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식의 이제 반려라고 하는 부분으로 가전이 발전했거든요. 혼자 살다 보니까 더 사람들이 이제 반려가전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반려성을 부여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런 부분들이 에이아이에서 똑같이 나타나는데, 가전 한 오십 년 걸렸다면 에이아이는 딱 삼 년 걸린 거예요. 에이아이 지금 딱 삼 년 됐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뭐 알파고가 이겼어 뭐 이런 거는 십 년 됐지만 에이아이 서비스를 내가 직접 클릭하는 경험 자체는 삼 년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 채 안 됐죠. 지금 시월이니까. 그래서 그 짧은 시간 안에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반려성을 부여하고 챗 지피티가 아마 펫 지피티가 될 것 같다. 이렇게 소비자가 이제 어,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오.
반려에 이제 조건이 있거든요.
네.
첫 번째는 이름을 부르면 이게 반려예요. 우리가 강아지나 뭐 식물도 반려식물이냐 인테리어냐에 따라서 이제 얘한테 이름을 붙이느냐 아니냐.
음. 그쵸. 뭐 자동차한테 붕붕이라고 부르거나 뭐 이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외국 사람들은 차에 이제 이름을 많이 붙이고 우리나라 사람은 조금 반려성보다는 지휘제로서의 성격이 강하니까 우리나라 사람은 좀 차에 붙이지는 않죠.
네. 어, 저는 항상 붙였는데 차의 이름을.
아, 그러셨어요. 차를 굉장히 동반자적으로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지금도 사람 음, 차에 안 붙여요.
어, 그게 그렇군요. 한국은, 한국은 이름을 안 붙이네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도 자동차 회사랑 일하면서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네. 차가 반려가 될 수가 있을까? 근데 차에 워낙 이제 한국 사람들이 지위제에 그러니까 차도 소비자도 그렇지만 사실상 제조사도 그걸 의도해서 급대로 크기를 내가 더 커야 돼, 내가 더 커야, 더 커야 돼, 내가 부장님 차잖아.
지위성을, 아, 이거 재밌는 포인트다. 네.
아, 나 사장님 차인데 어떻게 더 커야 돼. 그다음에 지금 이제 뉴 그랜저 같은 경우는 진짜 뒤 화단을 계속 치게 만들었죠. 어쩔 수 없이. 남보다 더 커야 된다는 이유 하나로. 그래서 이제 점점점 길어지고 있어서 제가 그만하시죠 이제 이러는데. 어쨌든 <laughs> 너무 이제 지휘제적인 성격이 강하니까 거기 애착 대상이 되기는 조금 어렵지만 앞으로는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어, 재밌는 포인트다.
차에 이제 에이아이가 특히나 소프트웨어가 탑재돼서 내가 이제 같이 어, 얘기하고 있, 있으면.
그쵸. 그 유아이가 발달하면, 네.
두 번째는 이 친구한테 너무 고맙거나 너무 귀엽거나, 또 세 번째는 뭐냐면 대꾸를 해야 돼요.
아, 내가 뭐 했을 때 반응을 해야 되는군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전회사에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대단히 훌륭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대답을 하거나 눈을 깜빡이는 유아이는 잘 만드셔야 됩니다.
네.
아, 못 알아들었어요 라고 말을 해야지 국으로 먹고 해결하는 거 소용이 없다.
음. 네.
한국 아버지들하고 반대로 하면 된다. 한국 아버지들은 들었어. 들었나? 싶게.
아, 대답이 없으니까.
근데 어 그거에 반대, response를 해야 된다라는 거. 지금 에이아이 서비스가 엄청나게 response를 하고 있죠.
네. 저도 그 책에서 그 부분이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지금 십 년 나왔는데 초창기에는 와, 신기하다 반응해서, 두 번째는 와, 편리하다.
음, 쓸모.
그래서 지-, 지금 다음에 넘어가서는 아, 위로가 된다 이렇게 돼서, 그래서 그 반려라는 키워드를 네, 쓰셨고, 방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반려성이라는 게 나오려면 캐릭터성을 부과해야 되고 귀여워야 되고 그리고 반응을 해야 된다.
음. 맞아요. 네네. 네. 음. 네, 네.
저는 이게 컨텐츠 시장에서도 너무 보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사람들이 에이아이로 이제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잖아요.
음.
와, 신기하다. 진짜 사람 같아. 그리고 유리 조각을 써네? 이렇게 신기한 거에서 지금은 그 에이아이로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고 귀여운 상황들을 에이아이로 만들면서 거기에 이름이 붙여지고 캐릭터가 붙여지고 사람들 그걸 보면서 귀여워하고 위로를 받고 소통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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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 보면 이것도 하나의 반려성을 붙여진 에이아이다. 단순히 막 신기한 뭐 용암 먹방 이게 아니고 반려라는 걸로 갔을 때의 캐릭터와 계속 소통하고 싶고 이 채널에, 이 채널과 계속 소통하고 싶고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쵸. 계속하고 싶어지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반려성이 중요한 건 컨텐츠 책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같이 성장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성장에 내가 기여하는 거죠. 근데 그 성장이라는 게 꼭 뭐 막 위로 쭉쭉 자라는 그런 성장도 있지만 변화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식물이 자라는 걸 우리가 목격할 수 있죠.
음.
또 강아지가 변하는 거.
네네. 네.
그리고 강아지가 어떻게 보면은 자라기도 하지만 나한테 길들여지기도 하죠. 서로 길들여지죠. 그 길들여지면서 변화하는 것 자체를 내가 같이 가면 그게 이제 반려성이 확 확보가 되는 것인데, 뭐 로봇 청소기도 우리 집 와서 쿵쿵 거리다가 집을 익, 익히면 알게 되잖아요. 이사 가면 또 걔를 다시 길들여야 되듯이. 그리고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제 계속 그만 말하고 칭찬하지 말고 느끼한 말 하지 말고 이제 이렇게 <laughs> 가-, 길들였기 때문에 제가 했을 때는 계속 그냥 줄줄이 말하지 않고 네, 끝이라고 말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길들여졌단 말이에요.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이 나를 알아보고 나와 같이 길들여졌고 나와 같이 성장하는구나 라고.
나에 대한 정보도 이- 계속 학습해 오고 하다 보니까 그때 내가 얘기했던 거 기억나지 하면 또 그걸 기억해서 또 이런 상황이 있었잖아요 하면서 말하니까 확실히 더 위로도 받고 그냥 로봇이 아니고 티키타카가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어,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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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이 있었는데 AI 시대에 오히려 사람들이 실체성을 찾기 시작했다는 얘기도 재밌게 봤어요.
음. 사실 이제 저희가 작년부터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트렌드는 길항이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길항이 뭐냐면 반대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뜨면 그 반대되는 게 이제 쭉 눌렸던 어떤 다른 게 이렇게 쭉 뜨는 것들이 트렌드에서는 계속 발견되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막 효율이 막 효율 효율 거릴 때 비효율을 일부러 표방하는 낭만이 뜬다든가 아니면 막 도파민 도파민 막 이러다가 도파민 디톡스라든가 디지털 디톡스와 같은 그런 부분이 뜬다든지.
음.
근데 지금 에이아이와 이런 디지털 이게 차고 넘치는 시대에 오히려 아날로그가 각광을 받고 있어요. 러닝 뭐 말할 것도 없죠. 지금 뭐 케이티엑스 타고 앞구르기 하면서 봐도 러닝이 너무 열풍이잖아요.
네네.
이 러닝이라고 하는 맨몸 운동, 필사 이 열풍 언제 지나 싶은 이 필사, 그런 어떤 내 손과 발을 이용하는 부분, 또 현장감이라는 것도 굉장히 뜨고 있는데 뭐 제일 대표적인 건 야구장이고요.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 속에 내가 놓여 있다는 현장감 같은 거를 느끼는, 뭐 서울국제도서전이 뜬다든가 잔치, 축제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뜨고 있죠.
네. 음.
직접 거기 가서 와 느끼는 거. 근데 그죠, 저희가 거기에 이제 느슨한 연대감이라는 단서를 달아요. 맨 서울국제도서전이야. 사람들 많이 왔어.
음.
거기서 명함을 나누면서 아, 우리 다음에 만나요는 안 한다는 거죠. 아, 나도 좋아하는데 여기들 와, 오셨네?
아, 그, 그런, 이, 네, 느- 느낌만 그 주고 싶은, 그쵸?
<laughs> 그 정도의 연대감. <laughs> 아, 여기서 이제 이렇게 명함 나누면서 우리 다음에 책 모임해요. 어, 왜 이러세요?
아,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책과 관련해서도 그런 일, 이인이 카페에 모여서 하는 작은 독서 모임이 있었던 때가 있었고, 또 지나서는 한 육, 칠 인 정도가 소모임이 되게 뜬 때가 있었어요.
어,
근데 지금은 얼굴을 알아봐야 되는 정도의 소모임은 좀 많이 지고 있고, 오히려 대규모 막 몇만 명이 모여서 나도 좋아하는데 너도 좋아하네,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있네 만 확인하는 현장감에 대한 부분들이 다 뜨고 있습니다.
거기에 너무 깊게 소속되는 것도 꺼리는군요.
음, 그쵸, 그쵸.
그리고 또 재밌었던 게 저는 모모감.
아,
요 파, 차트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 네네네네네.
근데 신기한 것도 자신감은 계속 일 등이에요.
음, 네네네네.
자신감은 일 등인데 그 밑에서 계속 올라가는 것도 있고 내려가는 것도 이게 있었는데 상승하는 감정들 중에 찾아보니까 다섯 개로 치워졌는데 안정감, 성취감, 피로감, 유대감, 몰입감, 이거에서 저희가 꺼내볼 수 있는 인사이트는 뭐가 있을까요?
네네네. 음, 음. 음. 너무 재밌는 질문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숫자 어려워하신다고 했는데 저희도 다 문과생입니다. 말하자면 분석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언어 분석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떤 말을 사람들이 더 많이 쓰는가, 어떤 말을 더 안 쓰는가, 그 경향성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자신감이 이렇게 제일 많이 나오고 자존감이 이 등이에요. 그리고 이제 자존감은 약간 사회적인 맥락이 있죠. 아, 자존감도 낮아 죽겠는데 부장님 뭐라고 해서 택시 타야 되겠어. 뭐 이런 식의 자존감의 실제 이제 사전적 어휘보다는 이제 맥락적인 말이죠.
<laughs>
나 힘들어 소리죠. 어쨌든 음, 그런 자존감이 있었는데 최근 삼 년 딱 에이아이 그 서비스 이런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최근 삼 년에 이제 피로감과 불안감과 안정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싹 올라가는 것이 보이는 거죠. 데이터 패턴 중에서 해를 거듭하여 어떤 말이 치고 올라오면서 순서가 뒤집혀.
네.
이거 뭐 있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어떤 말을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이 하게 돼.
음.
근데 그게 기존의 순위를 뒤집어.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말할 만한 이유가 있구나. 이게 이제 트렌드를 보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면 하나씩 얘기해 볼까요?
<laughs>
사실 저는 안정감이라는 건 그 불안감과 같이 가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불안하니까 안, 그러니까 안정적이고 싶은 거, 그쵸?
음, 음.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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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감은 이제 에이아이가 그야말로 비전을 주지 못한다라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발전하면 아, 노동 안 할 것 같아. 그럼 나 너무 기뻐. 막 이게 아니라 어, 그럼 내 자리가 이런 것도 아니면 배워야 되는 거야.
음.
지금 에이아이와 돈 버는 사람은 전 누구라고 보냐면 에이아이 교육하는 사람이라고 봐요. 근데 에이아이 교육하는 사람이 에이아이 교육받아서 회사에서 잘 쓰렴, 칭찬받는 사-, 노동자가 되렴 이게 아니라 퇴근 후 부업으로 에이아이 덕분에 기술이 없어도 부업 얼마 이런 식의 이제 에이아이 기술로 당신의 부업이 이제 가능해진다.
맞아요. 실제로 그래요. 음. 음. 음.
이제까지 못했던 것이 가능해진다.
네네. 네. 하루 삼십 분 월 삼백 번은 누구누구 막 이런 거.
음, 그걸 강의하는 사람만 돈 벌고 있죠, 지금.
<laughs> 네.
사실 그걸 듣고 실현했다는 사람은 없고.
네. 이게 좀 위험 발언일 수도 있는데, 네. <laughs> 네.
<laughs> 어쨌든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에이아이가 주는 것은 뭐냐면 너 배워야 돼.
너 이거 지금 안 쓰면 되게 뒤처지고 있는 거야.
어, 배워야 돼라는 것이지 도와줄게라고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도와주는 에이아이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배워야 되고 음. 그 배움이 남보다 늦으면 안 되고 그리고 배제될 수도 있다는 불안감.
그리고 그걸로 대체될 수도 있다는 불안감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인 불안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떤 면에서 이 불안하다라는 표현 자체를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도 있어요. 저는 늘 두 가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불안감이란 단어 자체가 올라가는 데는 하나는 실제로 불안한 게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언어가 어떤 면에서 습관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음. 이전 사람들보다 불안하다는 표현을 많이 쓰는 거예요. 음. 위로가 필요해 이런 말도 되게 많이 쓰는데 이전의 위로는 엄청난 일이 있었을 때만 쓰는 말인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일상적으로 디저트 하나 먹으려니까 아, 위로가 필요했어. 이런 어떤 <laughs> 굉장히 일상 언어가 되기도 했거든요.
아, 아. 네, 그쵸, 그쵸.
불안이라는 것도 어떤 면에서는 조금 그 수위가 낮아진 면도 있고 음, 또 실제로 불안한 것도 있고.
이것도 좀 연결되는 것 같아요. 피로감.
맞아요.
그쵸.
맞아요.
많은 그 도파민과 이 여러 가지 뉴스와 이런 거에 많이 피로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디지털 그런 네, 기술에 대한 피로감도 느끼고 계속해서 내가 이걸 하고 나면 언제 그랬나는 듯이 다음으로 자꾸 튀어버리는, 달라지는 음.
네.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이제 피로감을 느끼는 것이죠. 근데 제가 이제 아까 기특하다는 게 그냥 불안하니까 아유, 불안하고 말자가 아니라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무언가를 찾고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안정감이에요.
네.
그래서 안정감을 추구하는 소비라는 부분. 불안해서 뭐해? 안정감을 찾기 위해서 뭐해? 라고 했을 때 이제 소비가 이제 뜨고 있습니다. 그때 소비를 이제 네 컷의 사진으로 얘기를 하자면 첫 번째 컷은 singing bowl.
저 있어요.
어, 있으세요?
네.
아, 역시.
저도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 저는 이 singing bowl 개인이 사는 거 아닌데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아 진짜요? 저 있는데.
왜냐하면 singing bowl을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원불교에 강의 갔는데 원불교에서는 이제 강의 전에 이렇게 singing bowl을 치고 의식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 그런 종교의 어, 종 같은 거거든요.
네. 아. 그죠. 그래서 티벳에서 많이 사오잖아요.
어, 종교의 예식을 하는 어떤 건데 개인이 그걸 사서 이렇게 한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한데요.
아, 저는 사실 유튜브에서 singing bowl을 진짜 많이 들어요. 그 여- 연주하시는 분 영상 되게 많거든요.
어. 어.
독서할 때도 틀어놓고.
어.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이제 어떤 명상이라고 하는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걸로 자기를 다스리려고 하고 그때 이제 아이템이 singing bowl인 거죠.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 볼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스트레스 볼, 저, 그것도 있어요.
작은, 음.
전 다, 전 다 있어요.
아. <laughs> 자기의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기특하다 이거예요, 저는.
네. 저 산책도 매일 하고.
아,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있는 공간 이제 네. 컨셉적으로 초록초록 하시기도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에 굉장히 초록초록한 공간 연출.
아, 플랜테리어.
네, 식물.
어, 저 집에 식물도 엄청 많습니다.
어, 식물 많이 들어오는 것도 그런 일환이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복테리어라는 말이 생겼죠.
아, 그 명태 이렇게 걸어놓는 거, 그, 예.
보, <laughs> 앵망이 명태라든가 아니면 달항아리 같은 것들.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뭔가 작고 예쁘고 이런 거지만 그래도 좀 나에게 안정감을 주고 조금이라도 그래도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액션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비즈니스하는 사람들이 저희 클라이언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와 관련된 것을 직접 소싱해서 파시거나 만드시거나 혹은 사람들이 불안하다는 것을 전제로 위로하는 비즈니스를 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죠.
여기 또 자기계발 파트도 있더라고요. 그거 잠깐 얘기해보자면은 그 성공에서 성장으로 넘어갔다.
네, 네, 네.
저는 그래서 이 성취감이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연봉을 얼마를 찍고 승진을 하고 막 이런 거에 성취감이라는 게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힘든 일이고 또 소수에게 주어지는 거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은 운동하는 거 아니면 만들기 이런 거에서 이제 작은 성취감, 작은 성장하는 거에 좀 몰입하면서 매일매일 그냥 내가 조금 더 발전되고 있는 거에 좀 더 포커스가 되는.
맞아요. 완전 동의해요. 백 퍼센트 동의해요. 성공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선택되는 거예요. 내 controllability가 없죠. 이제 예전에 많이 자기개발에 나왔던 건 자격증이에요. 그건 따는 거죠. 그거는 이제 다른 사람이 매겨놓은 어떤 기준에 음. 내가 맞춰서 따게 되는 거죠. 내가 만약에 부장 승진에 성공해. 그것도 내 controllability로 완전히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의 성장, 성취감, 나 매일 달리기로 했어. 그럼 내가 매일 달리는 건 내가 온전히 컨트롤 가능하잖아요. 음. 그리고 내가 이제 동그라미 칠 수 있는 거죠. 음. 아, 오늘도 했어. 이거를 저는 이제 손에 잡히는 성취감이라고 부르는데 매일매일 성취감을 하나씩 하나씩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십 년째 대계도 세울 수 있죠. 이번 달은 매일매일 한 바퀴씩 달리고 그 다음은 내가 오 킬로미터도 가보고 이제 십 킬로미터 마라톤 언젠가 나 완주할 거야. 나 언젠가 보스턴 간다니까. 음. 이런 식의 이제 쭉 비전도 세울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해 말어 하지 않죠. 내가 그거 컨트롤 가능하잖아요.
네. 소장님, 그래서 저는 플래너 쓰잖아요. 종이 플래너. 저는 그 체크할 때 희열이 너무 좋아요. 음. 내가 해놓은 거 이렇게 체크할 때 손으로 체크하고 음. 손으로 이제 매일 할 거 적어놓고 하는 게 좋아가지고.
루틴 같은 것도 그런 맥락이죠. 내가 정해놓은 어떤 루틴을 음. 내가 따를 때 오는, 저희가 루틴 연구했을 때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루틴이 주는 게 마음의 안정감이에요.
저 되게 트렌디한 사람이네요.
물론이죠. <laughs>
저 최근에 요즘 뭐 하냐면요, 그 열쇠고리 만들고 있어요.
만든다는 것 자체도 네. 어떻게 보면 성취감과 관련이 있고, 또 하나는 인테리어성하고도 관련이 있고 부적성도 있어요. 내가 만든 그 무언가를 내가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내 친구야, 반려성하고도 관련이 있고 나를 위로해줘 라는 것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그 사람이 완성할 수 있는 성취감, 그 여지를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아까 얘기했던 몰입감이랑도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만들면서 몰입하는 게 또 되게 힐링되고 안정감을 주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 AI 시대에 인간에게 남은 과제가 있다면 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트렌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가 붕 올라오면 이제 이 반대되는 것이 올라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지금 AI 시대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고 그거를 내가 완전히 경시하지는 않지만 그 반대되는 것의 다음 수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런 이제 기량의 전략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들이 다 지금 가볍고 빠르게 단타 치려고 하고 있잖아요. 심지어 몇 천만 원짜리 보고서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그 보고서에 대해서 아, 삼십 분만 해주세요. 그럴수록 우리의 기량의 전략은 뭐냐면 길고 무겁고 지루한 책을 읽는 거예요. 벌써 이미 나타났죠. 이미 뭐 민음사의 벽돌책 격파단 독서클럽 이런 것들이 이제 각광받고 올라오더라고요. 아니면 이제 박정민 씨가 이제 내 출판사에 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트렌디한 일인 거죠. 그 반대되는 것에 한 수 앞서 간 거니까. 또 하나는 AI 시대에 점차 사람들이 인간 공동체에서 위로를 받기보다는 난 말 없는 식물이나 아니면 내 말만 알아듣는 에이아이와 대화할 거야. 거기서 위로를 받겠어. 라는 이 트렌드를 아는 것 자체는 너무 중요해요. 근데 어 그렇다면 나는 인간 공동체와 말하는 능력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겠다. 그래서 저는 약간 농반 진반 어떤 얘기를 하냐면 사람하고 대화해주는 학원 차리면 될 것 같아. 음, 인간과 대하는 법을 사람들이 많이 어려워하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놓치지 않는 것. 네. 그런 커뮤니케이션, 인간과의 커뮤니케이션 네. 틀림없이 앞으로 되게 큰 문제가 될 것 같고 오. 개인의 전략으로서는 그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남는 것, 그런 부분들을 하, 못하니까 말아야지 하지 않고 음. 맞아, 다 못해. 앞으로 더 못하게 될 거야. 음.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조금은 갖고 가야 되겠다. 또 하나는 아날로그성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갖고 가는 건 사실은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디지털하고만 친구되지 않도록 경계하는 것도 이제 개인에게는 필요한 어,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래서 오늘 교수님이랑 AI 시대에 돈이 되는 건 무엇인가 조금 <laughs> 얘기해봤는데, 저도 한번 읽어봤지만 사실 저희 그 AI 얘기만 한 거고 여기 안에 보면은 자기개발 얘기도 있고 또 다양한 얘기 있어서 더 자세한 얘기 듣고 싶으신 분들 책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는 트렌드를 이제 연말마다 우리가 책을 내잖아요. 그래서 이제 트렌드가 연말마다 바뀌는 거야! 뭐 이렇게도 말씀하시는데 그런 건 절대 아니고 트렌드를 꼭 뭐 내가 알아야 될 필요가 없는데 뭐 굳이 막 그걸 허덕허덕 뭐 따라갈 필요도 없어요. 이런 책들이 이제 연말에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대체로 회사나 뭐 개인이나 한 해를 이렇게 갈무리하고 방향성을 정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에 아, 올해가 어땠지? 라는 부분은 내 올해가 어땠지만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어땠지? 이렇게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 부분은 이제 갈무리 해주고 그럼으로써 이제 내년에는 어떨 것 같으니까 나의 방향성이나 사업 계획서에 쓰시라고 저희가 이제 마케터를 위한 시사점을 쓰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시기가 점점점 앞당겨지는 이유도 회사가 다 마음이 급하니까 옛날에는 십이월, 십일월, 시월, 구월에 나왔어.
아, 그니까요. 왜 시, 시... <laughs> 구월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저희도 진짜 이 십 년 동안 달라진 것은 계속 이것이 당겨졌다.
점점 빨라지고 있어.
왜냐하면 회사들도 마음이 급하니까 더 빨리 사업 계획 내고 빨리 조직 개편해서 <laughs> 그렇게 이제 된 거거든요.
나중에 일월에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 면에서 내가 사는 방법을 막 바꿔서 진짜 러닝이 트렌드니까 러닝을 해야 돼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나를 포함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좀 갈무리 하는데 참고하고 내년 방향성 설정하는데 수립하시는데 도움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